안녕하세요, 아동이 여러분, 하마입니다. 하마의 ASMR. 반갑습니다. 오늘은 일부러 좀 바스락바스락 소리가 나는 옷을 입어봤는데 이 옷 소리가 수다 소리랑 잘 어울릴지를 모르겠어요. 저는 원래 ASMR 할 때 약간 옷 바스락거리는 소리 되게 좋아했거든요. 그래서 한번 입어봤는데 생각보다 소리가 되게 큰 것 같아서 좀 신경이 쓰이네요. 오늘은 가장 먼저 일단 드릴 말씀이 있죠, 제가. 우리 아동이들 1000명이 됐습니다. 제가 아동이 1000분이 모였어요. 진짜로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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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드리고 너무 좋아요. 기분이 너무 행복합니다. 처음 유튜브를 시작할 때 사실 무슨 딱히 목표를 정하고 한 건 아니었어요. 그냥 시작한 거였어요. 무작정. 그래도 가장 제 바의 구간이라고 하는 1000명, 그리고 이제 제 기준에, 그냥 제 개인적인 기준에 남들한테 나 유튜브 한다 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의 구독자 수가 1000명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걸 꼭 달성을 하고 싶었는데 사실 유튜브를 찍으면서 될까라는 생각도 했어요. 한두 달 만에 달성하시는 분들도 많지만 저는 거의 1년 꼬박이 걸렸고, 사실 제가 유튜브를 집중해서 유튜브만 할 수 있는 환경이 아니기 때문에 늘 그냥 제자리인 퀄리티에 제자리인 수다 영상으로 이거를 계속 봐주실까 라는 생각을 많이 했는데 정말 언제나 항상 재밌게 잘 들어주신다고 응원해주시고 좋다고 해주셔가지고 정말 아동이 여러분들 덕분에 제가 너무너무 감사하고 행복하게 저의 개인적이고 어떨 때는 막 하소연이나 한탄만 가득한 그런 수다 영상까지도 정말 마음껏 올릴 수 있는 것 같아요. 진짜 너무 감사드려요. 저는요, 진짜 너무, 제가 정말 너무 진짜 이런 말 너무 많이 쓰네요. 저는 엄청나게 평범한 그냥 대한민국의 아줌마란 말이죠. 나이도 많고 많다고는 할 수 없죠. 뭐 100세 인생에 많은 나이는 아니지만 일반적으로 그냥 ASMR 하는 그 분들에 비하면 저는 나이가 좀 있는 편이고 그냥 진짜 평범한 아줌마인데, 근데 그런 저한테 이 유튜브는 뭔가 제가 조금 특별한 진짜 사람이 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주는 공간이에요. 제 이름이 아니고 우리 아동이들이 저를 하마님, 하마님 이렇게 불러주시고 막 기다렸다고 해주시고 잘 들었다고 해주시고 제 얘기에 공감도 많이 해주시고 그래서 진짜 너무 뿌듯하고 감사하고 그래서 유튜브가 항상 좋아요. 재밌고. 근데 이제 현실이 할 일이 너무 많고 빡빡하다 보니까 제가 이걸 뭐 주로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다 보니 업로드가 늦을 때도 있고 진짜 고거를 만들 수 없는 상황이라 항상 비슷비슷한 수다 영상 올리는 것도 너무 제가 죄송하게 생각해요. 마음은 막 저도 막 롤플레이 멋지게 찍고 싶고 한데 와 그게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냥 그저 제 얘기 그저 수다만 떠는데도 그거 즐겁게 봐주셔서 진짜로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뭔가 이렇게 말하니까 영화 배우들 같이 무슨 상 받았을 때 수상소감 얘기하는 것 같네요. 제가 살면서 수상소감 이런 걸 말할 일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런 기회에 그냥 한번 수상소감처럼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제 영상 처음에도 보신 우리 아동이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 머리 많이 길지 않았나요? 이만큼 원래 한 처음 영상 찍을 때 한 이 정도였던 것 같은데 진짜 많이 길었습니다. 아직 긴 머리라고 할 순 없지만 그래도 제법 좀 긴 머리로 잘 넘어가는 단계인 것 같아요. 아주 열심히 열심히 기르고 있습니다. 안에 염색 머리를 어떻게 해야 되는데 아직도 이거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또 감사 인사를 하다가 옆길로 샜네요. 제가 구독자가 1000명이 됐다고 하니까 남편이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그런데 제일 먼저 물어본 게 그러면 이제 돈 벌 수 있는 거야. 그러길래 그냥 제가 엄청 웃었어요. 응, 남편 나 한 달에 10,000원은 벌 수 있나? 그 정도 나올 거야 했더니 남편이 급 실망을 하더라고요. 도대체 어떤 기대를 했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저는 저의 목표를 달성한 것이 너무 기쁘고 행복하고요. 저는요, 성격이요, 약간 뭐랄까 뭐든 열심히 안 하는 사람이에요. 열심히 했다가 잘 안 되면 너무 많이 실망하거나 상처받을까봐 그냥 열심히 안 하는 사람. 남들이 뭐 야, 너 글 쓰는 거 재주 있는 것 같다, 뭐 어떤 거 재주 있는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해도 뭐 어떤 공모전이나 무엇도 도전하지 않고 그냥 그 정도에 머물러 있는 사람이거든요. 제가 인터넷에서 그런 거 관련된 댓글을 되게 공감하면서 본 게, 가능성 있는 단계에, 가능성 있는 상태에 머물러 있는 사람. 그러니까 하면 될 수도 있는데 사실은 하면 될 만큼의 재능은 없어요. 근데 그러니까 안 하는 거죠. 그러니까 안 해놓고 하면 나는 되는데 안 해서 안 되는 거다라고 합리화하면서 그냥 가능성 있는 상태에 머물러 있는 사람. 그게 약간 저랑 비슷하더라고요. 제가 말하는 게 우리 아동이들 이해가 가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말을 너무 이상하게 해가지고 아무튼 그래서 뭔가를 도전했을 때 실패할까봐 애초에 도전을 잘 안 하는 사람, 노력을 안 하고 그냥 그 정도에 머물러서 그렇다고 막 열등감이 있지도 않아요. 그냥 만족하면서 살거든요. 그래서 그런 의지가 별로 없고 노력을 안 하는 저한테 1년 동안 꾸준히 유튜브를 했다는 건 제 인생엔 엄청난 일이에요. 전 무언가를 이렇게 오랫동안 해본 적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전 제가 이렇게 오래 할 줄 사실 몰랐는데 제가 오래 할 수 있었던 이유가 진짜 부담이 없어서 막 처음에는 좀 그런 것도 있었어요. 이제 막 구독자분들 빨리 늘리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드니까 한 몇 달, 이제 한 유튜브 시작하고 한 네다섯 달쯤 됐을 때는 마음이 조급하더라고요. 그러면서 막, 이런 수다 영상 말고 좀 제대로 된 영상을 찍어서 나도 소위 말하는 떡상 이런 거를 하면 구독자가 한 번에 확 늘지 않을까 막 이런 생각도 했거든요. 근데 그런 것도 다 준비하는 사람이 하는 거지. 이렇게 저처럼 그냥 아 그런 영상 찍어서 조회수가 잘 나왔으면 좋겠다는 이렇게 머릿속에 생각만으로는 절대 안 되는 거잖아요. 그것도 뭔가 소품을 사서 시나리오를 써서 녹음을 해야지 되는 건데 아 또 그런 노력할 생각은 안 하고 요행만 바란 거예요, 제가. 근데 그러다 보니까 그때는 유튜브를 찍는데 자꾸만 막 올릴 때마다 하루에 막 그 조회수가 몇 나오는지 진짜 많이 들어가 볼 때도 있었어요. 남편이 나 하루 종일 그것만 보냐고 막 그럴 때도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 시기가 지나고 이제는 그냥 진짜로 내가 수다 떠는 거를 좋아해 주시는 아동이분들이 계시니까 그런 거에 대한 집착을 버리고 진짜 찐수다. 저 저번에 올린 영상 남편이랑 싸운 것도 저 진짜 그냥 제 마음 안에 있는 얘기한 거거든요. 근데 또 그거에 많이 공감해주신 우리 아동이분들 보면서 아 맞아, 유튜브 내가 이러려고 시작한 거지. 내가 이 맛에 우리 아동이들이랑 한테 수다 떨고 위로받고 또 공감받고 하는 거였지. 이래서 내가 유튜브 하는 거였지 하고 정신이 번쩍 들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저는 다른 채널처럼 엄청난 고퀄리티의 롤플레이나 수준 있는 ASMR을 만들지 못하겠지만 그저 그냥 항상 똑같은 대한민국 평범한 아줌마 하마가 이런저런 수다를 떨 예정이니까 우리 아동이들 그저 그냥 이런 그냥 막 채널도 하나 있으면 좋잖아요. 그러니까 저를 떠나지 마시고 항상 제 옆에 오래오래 계셔주세요. 진짜 노력은 안 하면서 욕심만 많아요, 제가. 우리 아동이들이 제 옆에 오래오래 계셔줬으면 하는 게 저의 가장 큰 욕심입니다. 그래도 진짜 너무 고맙다는 말을 하고 싶었어요. 제가 말주변이 별로 없어서, 그리고 그냥 진짜 그냥 얘기하는 거예요. 뭐 이렇게 써놓고 얘기하는 것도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말이 너무 두서없고 편집하다 보면 내가 왜 이렇게 말했지 싶을 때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제 마음이 잘 전달됐을지 모르겠지만 그냥 제일 드리고 싶은 건 너무 감사하다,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너무 좋아요. 이게 애 키우면서 사실 뭐 이렇게 삶의 낙이나 엄청나게 뭔가 있지 않아요. 매일매일은 똑같고 매일 회사 다니고 매일 애기 키우고 매일 밥 차리고 치우고 집안일하고 애기 재우고 그리고 녹초돼서 잠들고 다음날 일어나면 또 회사 가고 애 어린이집 보내고 그냥 진짜 매일매일이 똑같은 반복인데 이 유튜브는 저한테는 좀 다른 세상이에요. 다른 세상. 저에게 있는 또 다른 세상 같은 느낌. 진짜 좋습니다. 혹여라도 만약에 유튜브를 하고 싶다 고 하는데 망설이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저는 추천해요. 근데 그 접근이 막 유튜브로 막 돈을 벌고 싶다, 유튜브로 해서 대박이 나서 일을 안 하고 유튜브로 먹고 살고 싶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고요. 그냥 내가 좋아하는 거를 사람들이 보고 좋아해줬으면 좋겠다. 아니면 나의 하소연을 사람들이 들어주는 걸로 만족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유튜브는 참 좋은 뭔가 임금님 귀는 당나귀 귀에 대나무 숲과 같은 존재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접근을 하고 시작하신다면 만족도가 굉장히 높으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 그리고 제가 구독자가 1000분이 되면 뭘 할까 생각을 했는데 딱히 뭘 해야 될지 아직 모르겠어서 일단 우리 하동이 분께서 의견을 주신 라이브, 조만간 이제 그 라이브 방송을 할 거니까, 방송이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라이브로 유튜브 스트리밍, 참 스트리밍을 진행할 거니까 그때 우리 하동이들 많이 들어와 주세요. 저랑 같이 재밌게 놀아요. 그건 따로 제가 커뮤니티에 공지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1000명이 되면 이제 얼굴을 공개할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근데 얼굴은 공개를 안 해야 제가 진짜 이렇게 제 속에 있는 얘기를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당분간은 또 이렇게 얼굴 없는 하마로 지낼 예정이고요. 저는 뭐 어차피 다 이렇게 쓰면 저는 이렇게 머리는 요 정도 되는 사람이고 저는 안경을 껴요. 안경. 그죠? 제가 끼는, 아이고 이렇게 안경이 더럽냐. 제가 끼는 안경이에요. 저는 이런 안경을 끼고 있고요. 그리고 귀걸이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귀걸이도 하고 있고요. 위에도 있어요. 위에도 귀걸이를 하고 있고 뭐 이 정도 외모적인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라섹 수술을 해가지고 눈이 되게 하셨거든요. 정말 정말 나빴는데 라식은 안 된다고 해서 눈이 너무 나빠서 라식 수술해서 한 십몇 년 동안 진짜 밝은 세상에서 잘 살았는데 10년 넘어가면서 눈이 안 좋아지더라고요. 눈이 나빠졌어요. 그래, 그게 아기 재우고 어두운 데서 자꾸 핸드폰에서 그런가 봐요. 그래서 한 최근 1, 2년 사이에 눈이 나빠져가지고 안경을 안 써도 일상생활 하는데 불편함은 없지만 이제 밤에 운전할 때 그럴 때 이제 안경을 필수로 껴야 되고, 그리고 아무래도 안경을 벗으면 시야가 조금 흐려지니까 눈의 피로도가 금방 쌓여서 그냥 매일매일 안경을 끼고 있거든요. 끼고 살거든요. 저는 항상 안경을 끼고 있는 편이고요. 그리고 다른 외모적인 특징은 없습니다. 안에 염색한 머리가 조금 특이한 점이랄까요. 제 외모는요, 옛날에 저희 언니가 저한테 제 외모에 대해서 딱 이렇게 말한 적이 있어요. 네 얼굴은 진짜 스파이 얼굴이라고. 네, 그냥 길거리에 두면 구분 못할 것 같은 얼굴. 특징이 없다는 거죠. 진짜 특징이 없이 평범한 얼굴이에요, 저는. 그러니까 섞어놓거나 한두 번 봐서는 잘 기억이 안 날 것 같은 그런 강한 인상이 아닌 얼굴입니다. 굉장히 평범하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얼굴을 공개하지 못하는 대신에 제 간략하게 제 외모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그리고 또 어김없이 최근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또 수다를 떨어보자면, 이번 주에는 제가 좀 한 2박 3일로 시댁에 다녀왔습니다. 원래 한 달에 한 번 정도 가거든요. 멀리 있기 때문에 한 달에 한 번 정도 가는데 이번에 갔을 때도 정말 우리 아기를 너무너무 예뻐해 주시고 반겨주시고, 그래서 저는 보통 인터넷에 막 시부모님이랑 안 좋거나 이제 시댁에 대해 안 좋은 얘기가 많잖아요. 그래서 그런 걸로 이제 겁먹는 이제 미혼 남녀들이 많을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근데 제가 결혼해서 살아보니까 모르겠어요. 저는 제가 운이 좋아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저희 시부모님은 되게 좋으세요. 물론 시댁이기 때문에 시차가 붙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불편한 점이 있기는 해요. 기본적으로. 근데 그거는 뭐 모두가 가지고 있는 불편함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뭐 그런 걸 빼면 저희 시부모님은 진짜로 뭐 저희 사는데 크게 터치도 안 하시고 잔소리 같은 것도 없으시고 아주 좋다고 생각합니다. 아주 좋으신 분들이라고 생각합니다. 뭐 그런 생각은 하죠. 그러니까 제가 대한민국 며느리이기 때문에 그냥 기본적인 불평등함이 있는 것 같긴 하거든요. 그래서 가끔 열받을 때도 있긴 해요. 어떤 거냐면 저는 시댁 가면 당연히 제가 그냥 설거지를 해요. 아, 어머니 제가 할게요. 그러니까 우리 어머니께서 한두 번 아유 됐다 쉬어라 하시는데 그건 진짜 쉬어라 의 뜻은 아니거든요. 거기서 진짜 아 예 알겠어요 어머니 저 쉴게요 이럴 수 없단 말이죠. 그럼 아 제가 할게요 하고서 이제 설거지를 해요. 근데 우리 집에 가면 우리 신랑은 안 해요. 뭐 제가 할게요 소리도 안 하고 만약 제가 할게요 소리를 한다고 해도 우리 엄마가 아유 무슨 소리냐고 발짝 뛰면서 부엌에서 내보내실 거란 말이죠. 그리고 이제 과일을 깎아서 남편한테 갖다 주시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며느리와 사위이기 때문에 나는 차이들 그런 게 뭐 없을 수는 없어요. 없을 수는 없지만 뭐 그런 거는 제가 대한민국 며느리이기 때문에 그냥 기본적으로 겪는 불평등함이랄까요? 그런 거라고 생각하고 그런 걸 제외하면 저희 시부모님은 뭐 인품도 좋으시고 정말로 좋으신 분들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저는 그 복은 진짜 있다고 생각해요. 제가 남편이랑 결혼할 때도 저는 저희 시부모님을 만나 뵙고 더 확신이 들었어요. 아, 이런 부모님 밑에서 자란 사람이 나쁠 수가 없다. 비뚤어진 사람일 리가 없다. 이런 확신이 들었거든요. 그거 저한테는 그게 되게 또 하나의 큰 요소였어요. 뭐 어떡하다가 이 얘기가 나왔죠. 아무튼 제가 언젠가 또 K 며느리의 삶에 대해서 또 길게 얘기를 할 텐데 이게 어쩔 수 없이 불공평한 게 있거든요. 아, 왜 나는 여기서 설거지하고 과일 깎고 있는데 우리 남편은 우리 집 가면 아무것도 안 하고 대접만 받나 막 이런 생각이 들긴 하는데 뭐 그런 거야 뭐 바꾸려면 바꿀 수도 있죠. 근데 전 그런 걸 바꾸기 위해서 애쓰지 않아요. 그냥 살죠. 저처럼 그냥 사는 사람들 때문에 계속 이 문화가 유지되는 거라고도 생각하지만 뭐 제가 또 설거지하고 제가 과일 깎으면 저희 집 가서는 또 남편이 아빠랑 이제 술 상대도 하고 막 그런 얘기도 많이, 아빠 이렇게 술 취해서 하는 얘기도 많이 이제 받아주고 들어주고 하니까 또 그런 면에 있어서는 그래 나는 저런 거를 또 안 하니까 우리 남편도 고생하네 하고 또 넘어가고 뭐 그러고 사는 거예요. 하나하나 너는 했고 나는 안 했고 이건 공평하고 안 하고 따지면 못 살아요. 살 수 없어요. 그러니까 그냥 그래 아이고 너도 고생한다. 그래 나만 고생하는 게 아니고 너도 고생한다. 뭐 이렇게 살면 또 어떻게 사라지더라고요. 이게 뭔 얘기하다가 여기까지 왔죠. 아무튼 시댁 갔다 왔다는 이야기. 시댁을 아주 잘 다녀왔고요. 그리고 정말 다른 얘긴데 제가 진짜 좋아하는 롤게임, 그게 이제 정규 시즌이 끝나고 플레이오프가 시작됐어요. 플레이오프. 제가 응원하는 팀이 물론 이제 결승에 가까운 곳까지 올라가긴 했는데 이게 마냥 순탄한 것 같지가 않아서 상당히 걱정이 됩니다. 너무 걱정이 돼요. 이야유, 이거를 진짜 제가 한번 아주 날 잡고 얘기를 해야 되는데 저 젠지가 너무 무섭거든요. 젠지가 너무 무서워요. 물론 우리 애들 믿지만 아 그래도 제발 패자조에 가지 않고 한 번에 제 승자조에서 우승해서 결승에 직행했으면 좋겠다는 바람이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면 이게 무슨 말인지 전혀 모르시는 아동이들이 많기 때문에 이건 여기까지만 얘기하도록 하고요. 아 그리고 최근에 제가 우리 아기 파마 시켜줬어요. 파마. 집에서 셀프로 파마 했는데 되게 예뻐요. 귀여워요. 엄청 귀여워요. 저도 이미 눈이 객관성을 잃었어요. 제 눈은. 저는 아기가 너무 귀엽거든요. 전 태어나서 인간이 이렇게 귀여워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아기를 보면서 되게 새로운 감정을 느낍니다. 아, 내가 누구를 이렇게까지 귀엽다고 생각할 수도 있구나. 와, 내가 사람을 이렇게 귀엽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예쁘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사랑스럽다고 생각할 수가 있구나를 저희 아기가 저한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게 너무 신기해요. 막 보고 있으면 막 얼굴이 막 오만상을 찌푸리는 웃음이 나올 정도로 귀여워요. 막 온몸을 제가 베베거면서 어우 너무 귀엽다를 연발할 때가 있어요. 근데 남들이 보면 절대 모르겠죠. 뭐가 저렇게 귀엽다고 저러지. 그러니까 저는 진짜 초강력 콩깍지가 씌인 거예요.
우리 아기한테. 그게 너무 신기해요. 저같이 감정의 그런 기복이 크지 않고 전 진짜 사람을 그렇게 좋아하거나 그러지 않거든요. 관심도 없고. 아, 근데 아기한테 그런 감정이 드는 게 너무 신기하긴 해요. 이것도 다음에 얘기할 건데 그럼에도 저는 모성애가 그렇게 많은 스타일은 아닌 것 같아가지고 뭐 한때는 되게 걱정도 많이 했거든요. 내가 이상한 건가? 근데 그런 저도 아기가 엄청 예뻐 보인다는 거, 그게 참 신기합니다. 그래서 파마를 시켜놨더니만 더 개구장이 같고 뭔가 더 자유분방하고 힙해진 느낌이라서 아주 마음에 듭니다. 아주 마음에 든다는 거. 근데 아주 파마 시킬 때 집에서 진짜 고생고생 생고생을 했거든요. 그래도 결과물이 예쁘게 나와가지고 다시 그 고생을 하지 않을까 예상하고 있습니다. 뭐 저희 일주일간의 근황 토크는 이 정도. 큰 이슈들은 이런 게 있었고요. 오늘은 가장 중요한 건 우리 아동이들 덕분에 제가 구독자를 1000분이나 모실 수 있었다는 거. 그거에 진짜 다시 한번 감사함을, 제 마음의 감사함을 전달하고 싶고 말씀드리고 싶었고, 보통 이런 거 이벤트도 많이 하던데 구독자 1000분 이벤트는 뭐를 할까요? 뭐가 좋을까요? 혹여라도 뭐 좋은 의견 있으시면 제가 커뮤니티에도 남겼지만 이거 영상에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아무튼 저는 앞으로도 변함없이 저 퀄리티의 수다 영상을 왕창 올리는 하마가 될 건데요. 그래도 제 옆에 오래오래 계셔주세요. 저 40 되고 50 될 때까지 그냥 같이 쭉 같이 늙어갑시다 우리. 항상 감사하고 항상 고맙습니다 여러분. 우리 아동이들 제가 진짜 뭐 맨날 감사하다 이런 말만 하니까 참 저도 답답하네요. 더 좋은 표현이 생각이 안 나요. 뭐라고 해야 될지. 진짜 너무 감사하고 감사한 만큼 매일매일 행복하고 좋은 꿈 꾸셨으면 좋겠어요. 불면증 없이 편안하고 행복한 밤 되시길 바라며 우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 아동이들 고마워요. 빠이빠이.